열왕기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에 빠진 도끼를 떠오르게 한 이적과 북이스라엘과 아람 간의 전쟁과 엘리사의 저지를 언급합니다. 일 절에서 칠 절은 요단강에 빠진 도끼를 건지는 엘리사입니다. 계속되는 엘리사의 이적으로 인해 많은 제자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공동생활하던 공간이 비좁자 제자들은 요단의 더 넓은 곳으로 시설을 확충하자는 제안을 합니다. 엘리사는 가라라고 하는 한마디로 제자들의 제안을 허락합니다. 제자 중 하나가 엘리사에게 자기들과 함께 가기를 정중하게 요청합니다. 왜 이러한 제안을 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제자들이 엘리사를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사무엘 당시에도 선지학교가 있었습니다. 그때 교육받던 자들을 선지자의 무리로 불려졌습니다. 무리라고 하는 표현은 성경에서 세속적인 사람들과 구별되어 집단 생활을 하는 결속력 있는 강한 선지자 공동체를 가리킬 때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본문에는 선지자들의 제자들이라고 하는 표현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문자적으로는 선지자의 아들들로 혈연관계로 맺어진 아들 혹은 자손이라는 의미입니다. 의미가 확대되어 부자관계처럼 친밀한 관계를 의미할 때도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엘리사와 제자들의 관계는 단순한 사자관계를 뛰어넘어 부자 관계와 같은 깊은 친밀함과 신뢰가 있었음을 암시합니다. 제자들은 엘리사의 능력과 명예만을 따른 것이 아니라 엘리사와 함께함 자체를 좋아했습니다. 엘리사는 제자들과 함께 문제를 붙들고 씨름할 뿐 아니라 함께 그 길을 모색하고 함께 행동합니다. 제자들과 함께하며 서로 간에 신뢰하는 모습은 참 스승과 제자와의 관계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리사는 제자들과 함께 갔습니다. 그들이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기 시작합니다. 그때 한 사람이 나무를 찍다가 도끼를 물에 빠뜨립니다. 그는 너무 놀라 외칩니다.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외치다라고 하는 표현은 성경에서 갑작스럽게 닥친 위기 상황 앞에 몹시 흥분하여 비명을 지르거나 기근, 전쟁, 심각한 질병에 걸려 도움을 구할 때 사용될 정도로 도끼가 물에 빠진 것은 심각한 위기요 절망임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도끼를 물에 떨어뜨린 한 사람이 왜 이렇게 소리를 쳤을까요? 당시 도끼날이 자루에서 빠져나가는 일은 흔히 있는 일이어서 날은 다시 끼우면 되었습니다. 그러나 물에 빠져 다시 수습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또한 철기 시대가 시작된 이후 나무를 모아 불을 만들고 철을 재련하고 다듬어서 예리하게 하는 데는 많은 시간과 고도의 기술이 필요로 했기에 철기는 비쌀 수밖에 없었습니다. 철은 본래 군사용으로 사용되었는데 이것을 농사용으로 바꾸는 데는 많은 비용이 필요했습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은 철을 다루거나 응용하는 기술이 부족하여 기술적으로는 블레셋을 의지하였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그 비싼 도끼가 제자 자신의 것이 아니라 남에게서 빌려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빌려온이라고 한 단어는 애걸하여 빌리다, 구걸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도끼의 주인이 빌려주기를 꺼려했지만 애걸하다시피 하여 빌려온 겁니다. 가난해 도끼를 살 수 있는 능력이 없었기에 벌채에 사용할 도끼를 이웃에게 사정해서 빌려야만 했던 겁니다.
율법에 따르면 남에게 빌린 물건을 상하게 하거나 잃어버리게 되면 그에 따른 배상을 해야 했습니다. 배상의 의무를 감당하지 못하면 자신이나 가족이 빌려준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는 경우도 있었기에 탄식하며 엘리사에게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엘리사는 새 도끼가 어디에 떨어졌냐라고 묻습니다. 제자가 그 장소를 알려주자 엘리사는 나무를 가져다가 그곳에 던집니다. 놀랍게도 새 도끼가 떠오릅니다. 주술이란 속임수가 아닌 철저하게 여호와의 능력으로 새 도끼를 떠오르게 한 것입니다. 만약 도끼를 건지지 못했다면 종살이라도 해야 했지만 제자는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구속주이심을 체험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종살이낸 여호와 하나님이시요 오늘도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의 포로된 우리에게 자유와 놓임을 선물로 주셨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팔 절에서 십사 절은 아람과 북이스라엘 간의 전쟁입니다. 아람왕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고 있던 무렵 신하들과 은밀하게 의논하여 이스라엘 진지 가운데 어느 곳을 공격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찾아내었습니다. 그러나 번번이 그들의 작업은 실패하였습니다. 아람 왕은 이스라엘 왕을 칠 계획을 여러 번 짤 뿐 아니라 특수부대를 보내어 암살을 시도했지만 실패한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사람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아람의 공격과 시간, 장소를 정확하게 알려주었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상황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던 아람 왕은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불안하여라고 하는 표현은 요동하다, 분노하다라고 하는 뜻으로 이 동사의 명사형은 폭풍, 회오리 바람이란 뜻입니다. 왕이 크게 분노했고 극심한 폭풍이 이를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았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아가 신하들까지 의심하게 됩니다. 내부 밀고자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확신을 하게 되어 신하들에게 새로운 작전을 지시하기 전에 내부 기밀 유출 가능성에 대해 대놓고 묻습니다. 이스라엘 왕의 첩자가 있다면 당장 보고하라고 문책합니다. 그러자 한 신하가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아람 왕이 침실에서 하는 비밀스러운 말까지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기 때문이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정상적인 정보 수집 능력 범위 밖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아람 왕의 생각까지도 간파할 정도였습니다. 엘리사를 제거하지 않고는 승리할 수 없기에 엘리사의 위치를 파악한 아람 왕은 기마와 병거, 중무장한 강한 군대를 보내어 도단 성읍을 포위합니다. 왕의 생각을 꿰뚫고 있는 엘리사를 잡을 수 있었을까요? 그는 여전히 자신의 군세력을 믿을 뿐 아니라 엘리사의 배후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지 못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의 능력은 눈에 보이는 조건이나 스펙, 환경이 아니라 우리 배후에 살아계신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능력이 외적인 환경과 조건이 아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께 있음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